이번 시간에는 우리 선형, 스타형, 중앙집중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형이요. 선형이라는 걸 다른 말로 우리가 스타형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고요. 얘를 이제 우리말로는 다른 말로 우리 중앙집중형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이 선형이라는 거는 어떻게 생겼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컴퓨터가 이렇게 이제 중간에 이제 컴퓨터를 설치하고 이 컴퓨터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각각 이제 단말기들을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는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이제 선형, 스타형, 중앙집중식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해서 우리가 요 단말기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단말기랑 이 컴퓨터랑 1대1로 연결이 되죠. 그리고 이 단말기도 이 중앙에 있는 이 컴퓨터랑 1대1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말기도 그렇고 이 단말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모든 이런 단말기들이 이 중앙에 있는 이 컴퓨터랑 1대1로 연결되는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이제 선형, 중앙 집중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에 이제 중앙 컴퓨터가 있고요. 그리고 그걸 이제 중심으로 해서 우리 각각의 이제 단말 장치들이 전부 다 이제 연결되는 그런 형태, 그게 이제 선형, 우리 스타형 그렇게 이제 부르고, 얘는 이제 가운데 있는 이 컴퓨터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단말기들이 싹 다 이제 연결이 됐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중앙 집중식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단말기랑 이 중앙에 있는 이 컴퓨터랑 전부 다 이제 1대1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방식을 보고 우리가 다른 말로 point to point 방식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라는 거의 뜻이 우리 점이죠. 해서 얘를 다른 말로 우리가 이제 점대 점 방식, 점대 점 방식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고요. 요게 이제 우리가 컴퓨터와 이제 단말기들을 서로서로 이제 연결시킬 때 1대1로 연결되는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point to point 그렇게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 있는 이 컴퓨터에서 만약에 이쪽에 있는 컴퓨터한테 뭔가 이제 데이터를 보낼 거예요. 보낼 때는 항상 누구를 거쳐야 된다? 우리 중앙에 있는 이 컴퓨터 얘를 이제 거쳐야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라. 그리고 내가 이 단말기를 이용해서 얘한테 이제 데이터를 뭔가를 이제 줄 거예요. 그래도 이 중앙에 있는 컴퓨터를 항상 이렇게 거쳐 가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이제 사용하다가 만약에 이쪽에 있는 이 단말기가 만약에 고장이 났어요. 고장이 나도 얘네들 나머지 장치들을 가지고는 통신할 수가 있다 없다? 있더라, 있더라. 해서 이런 단말기가 고장이 나는 거는 통신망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가운데 있는 이 컴퓨터, 중앙에 있는 이 컴퓨터가 이제 고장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모든 장치들끼리 서로서로 통신할 수가 있다 없다? 없더라, 없더라. 그래서 각 단말 장치들은 중앙에 있는 그 컴퓨터를 통해서 데이터를 교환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런 형태로 이제 내가 구성을 하고 쓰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단말기를 내가 한 대 추가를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이 단말기 한 대 갖다 놓고 중앙에 있는 그 컴퓨터랑 그냥 선을 쭉 연결을 시켜서 1대1로 연결을 시켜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단말기를 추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내가 또 여기다가 또 추가시키겠다. 그러면 그냥 선만 우리가 이제 중앙에 있는 컴퓨터랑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성형이라는 거는 우리 단말 장치의 추가, 제거 이런 게 이제 쉬워요. 그리고 하나의 이제 단말 장치가 이제 고장이 나더라도, 단말 장치가 이제 고장이 나더라도 다른 단말 장치에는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영향을 주지 않더라. 근데 중앙에 있는 그 컴퓨터가 만약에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된다? 전체 통신망이 기능이 이제 정지가 되더라. 그래서 아무도 통신을 못 하더라. 그리고 얘네 이제 서로서로 이제 데이터를 교환하고 교환하고 교환하는 그런 중앙 집중식이기 때문에 교환 노드의 수가 가장 적다. 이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성형, 스타형, 중앙 집중형이요. 해서 성형에 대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 그림을 이제 머릿속으로 딱 떠올리셔야 돼요. 이 그림을 이제 딱 떠올린 다음에 이런 각각의 이제 특징들이랑 서로서로 이제 읽어보면서 비교를 하게 되면 쉽게 쉽게 우리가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우리 성형이요. 자, 우리 링형, 루프형이요. 링형이나 루프형이나 둘 다 이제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링이다 그러면 링은 동그랗다 그런 뜻도 가지고 있고 우리 반지 그런 뜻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는 이제 단말기하고 우리가 이제 컴퓨터를 서로서로 이제 연결을 시킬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연결시켜 놓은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이제 링형, 루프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단말 장치를 이제 기준으로 보자고요. 이 단말 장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왼쪽에 있는 이 컴퓨터랑 서로서로 이제 1대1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이 단말기랑도 서로서로 이제 1대1로 그렇게 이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전부 다 이제 각각 이제 단말기하고 컴퓨터들끼리 서로서로 이렇게 이제 동그랗게 이런 형태로 이제 연결된 걸 보고 우리가 이제 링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와 이제 단말기들을 서로서로 이제 연결할 때 서로서로 이웃하는 것들끼리 point to point 1대1 방식으로 그렇게 이제 연결시킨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링형, 링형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우리 point to point 1대1 방식으로 연결돼 있는 게 우리 링형도 이런 형태로 우리 연결이 돼 있지만 성형도 point to point 방식으로 이제 연결이 돼 있다고요. 근데 성형하고 링형은 완전히 이제 생김새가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우리 point to point를 우리가 다른 말로 우리가 이제 점대 점 방식 그렇게 이제 부르고요. 얘는 이제 단말기하고 컴퓨터를 연결시킬 때 어떻게 연결시킨다? 전부 다 이제 1대1로 그렇게 이제 연결시키는 그런 방식을 우리가 이제 point to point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여기 보니까 컴퓨터하고 단말기들이 총 6개가 있죠. 만약에 사람이 이제 6명이 모였어요. 6명이 모여서 이제 놀 때 우리가 이제 카드놀이를 하거나 이제 고스톱을 칠 거예요. 그러면 서로서로 이제 동그랗게 앉아서 서로서로 이제 게임을 하죠. 그때 이제 게임이 이제 진행되는 그런 방향도 여기서 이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가 게임을 할 때 뭔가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때 이 방향으로 하자, 그렇게 이제 정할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이 방향으로만 이제 데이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단말기랑 이 단말기랑 만약에 이제 통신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단말기에서 이제 데이터를 뿅 하고 이제 보내게 되면 그 데이터는 그 옆에 있는 이 단말기를 통해서 이 단말기를 또 거쳐서 이 단말기를 거쳐서 이제 도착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데이터를 하나 보낼 때 중간중간에 거쳐야 되는 그런 중계기의 개수가 이제 많아요. 만약에 얘랑 얘랑 둘이서만 이제 통신하겠다. 그러면 그때도 이제 얘가 이제 얘한테 뭔가를 줄 때는 한 번에 줄 수 있지만 얘가 얘가 만약에 얘한테 뭔가를 주겠다. 그때 데이터가 이제 진행되는 그 방향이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를 거치고 얘를 거치고 얘를 거치고 얘를 거쳐야 그때 돼서 이제 데이터를 받는다고요. 해서 데이터를 서로서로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때 중간중간에 거쳐야 되는 그런 중계기 수가 많아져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간에 어떤 나쁜 놈이 이제 중간에 한 명 끼면은 중간에 지나다니는 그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이제 훔쳐볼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지금 얘가 만약에 얘랑 이제 데이터를 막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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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얘가 이제 뭔가 요청해서 계속해서 데이터 주고 있는데 얘가 얘한테 또 데이터를 이제 보낼 거예요. 그러면 또 거치고 거치고 거쳐야 되는데 그때 왔을 때 얘가 이제 뭔가를 얘한테 계속해서 자기 거를 계속해서 주고 있으니까 그때 옆에서 이제 들어온 그 데이터에 대해서 너 기다려. 내 거 먼저 하고 네 거 처리해줄게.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게 이제 각 단말 장치에서 전송 지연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데이터가 이제 지나다니는 그런 방향을 딱 정해놨을 때 만약에 중간에 있는 이 단말기가 만약에 고장이 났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 단말기가 고장이 나면 더 이상 데이터를 보낼 수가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없더라. 이렇게 이제 진행 방향을 딱 정해놓고 한 방향으로 정해놓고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단방향 그렇게 이제 부르고요. 이렇게 이제 동그랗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양쪽으로 이쪽으로도 이제 데이터가 지나갈 수 있게 또 반대로 이쪽으로 또 데이터가 지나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두 개의 이제 방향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단말기가 고장이 나더라도 우리가 이제 반대쪽 방향으로 우리가 또 데이터를 전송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다 이제 단말기를 한 대 추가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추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절차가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얘랑 얘랑 이제 원래 연결이 돼 있었는데 그 선을 뽑아서 얘는 얘랑 연결해야 되고 또 얘는 얘랑 또 연결을 시켜줘야 된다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단말 장치가 만약에 고장이 나서 이 단말 장치를 이제 제거를 할 거예요. 제거를 하려면 또 여기 꽂혀있던 선을 또 이쪽에 꽂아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꽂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링형 같은 경우에는 단말 장치를 이제 추가하거나 제거하거나 그런 게 이제 어렵다고요. 그래서 우리 링형이라는 거는 분산이 됐든 집중 제어가 됐든 이런 게 이제 모두 다 가능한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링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단말 장치를 우리가 이제 추가를 하거나 제거하거나 그런 것들이 어렵더라, 어렵더라. 그리고 기밀보호가 어렵더라. 그리고 각 단말 장치에서 전송 지연이 이제 발생할 수 있더라. 그리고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할 때 중간중간에 이제 거쳐야 되는 그런 단말 장치들이 있죠. 그래서 중계기의 개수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데이터는 이제 단방향으로도 우리가 보낼 수가 있고 양 방향으로도 이제 전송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단방향으로 이제 데이터를 보내게 그렇게 이제 방향을 딱 하나만 만들어 놓는 게 우리 단방향 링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그리고 양쪽 방향으로 서로서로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우리 양방향 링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단방향 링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가 됐든 단말장치가 됐든 통신회선이 됐든 이런 것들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만약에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된다? 전체 통신망에 이제 영향을 미치더라. 근데 양방향 링 같은 경우에는 한 단말 장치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방향으로 이제 데이터를 우회해서 우리가 이제 우회 통신에서 정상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단방향 링이다, 양방향 링이다 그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우리 링형이요. 자, 우리 버스형이요. 버스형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는 그 버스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1번 버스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 1번 버스는 출발하는 그 지점이 있고 그 출발하는 지점부터 시작해서 그 1번 버스가 가야 되는 그 길이 딱 정해져 있죠. 그 노선이 딱 정해져 있고 출발을 해서 이제 그 목적지까지 그냥 짜잔하고 그냥 한 방에 쭉 가는 게 아니죠. 중간중간에 이제 우리 버스 정류장에 중간중간에 이제 선다고요. 그래서 이런 버스 정류장 모양으로 우리가 이제 각각 이제 단말기들을 전부 다 이제 연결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우리가 이제 버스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버스형이라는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지금 여기 있고 그리고 그 통신회선을 이제 하나를 설치해요. 하나를 설치해 놓고 그 통신회선에다가 각각 이제 단말 장치들을 우리 버스 정류장처럼 이렇게 이제 연결하는 그런 방식을 우리가 이제 버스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스형은 한 개의 이제 통신회선에 여러 개의 이제 단말 장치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고 얘기하더라. 얘는 이제 물리적 구조가 간단하죠. 그리고 단말 장치를 내가 추가하거나 제거하기가 용이합니다. 왜? 내가 여기다 이제 단말기를 하나 추가시키고 싶어요. 그냥 이 통신회선이랑 그냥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 이제 단말 장치가 만약에 고장이 났다. 고장이 나도 통신망 전체에 이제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주더라. 안 주더라. 해서 우리 신뢰성을 높일 수가 있더라. 그리고 얘는 통신회선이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통신회선 이제 하나를 가지고 모든 이런 단말기들이 서로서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겠죠. 그때 어떤 나쁜 놈이 이 통신회선만 잘 들여다보고 있으면 이곳에서 지나다니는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이제 탈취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기밀 보장이 어렵다. 이런 이제 단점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통신회선의 길이에는 이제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통신회선이 지금 사용되는 게 딱 하나의 통신회선만 사용이 되죠. 그래서 이런 단말 장치는 이제 고장이 나도 통신망 전체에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이 통신 회선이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통신 자체가 이제 전부 다 마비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버스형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층형이요. 계층형은 다른 말로 이제 트리형, 분산형이다. 그렇게 이제 불러요. 얘는 말 그대로 그냥 족보 구조예요. 아니면 우리 회사 조직도 구조. 맨 위에 이제 제일 높은 할아버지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아버지가 있고 작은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 밑에 자식들이 있고 작은 아버지 밑에 자식들이 있고 이런 형태가 우리 계층형, 분산형, 트리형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얘는 중앙에 있는 컴퓨터랑 일정 지역의 단말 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회선으로 연결을 시켜요. 이 얘기가 이게 중앙의 컴퓨터죠. 얘랑 일정 지역에 있는 이 단말 장치까지는 한 개의 통신회선으로 지금 연결돼 있죠. 그리고 이웃하는 단말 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 있는 중간에 이 단말 장치로부터 다시 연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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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하는 그런 형태를 보고 우리가 계층형, 트리형, 분산형 그렇게 이제 불러요. 얘는 이제 주로 우리가 분산 처리 시스템을 구성할 때 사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우리 망형이요. 망형을 이제 다른 말로 우리가 메쉬형 그렇게 이제 부르고, 이 망형을 다른 말로 우리가 그물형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이 망형이라는 거는 모든 지점에 들어있는 그런 컴퓨터와 단말기들을 서로서로 이제 싹 다 그물 형태로 그렇게 이제 연결해 놓은 그런 모양을 보고 우리가 이제 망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생긴 걸 보고 우리가 이제 망형, 그물형, 우리 메쉬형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컴퓨터 한 대랑 모든 단말기들을 통신에서 싹 다 이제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이 단말기를 기준으로 봐도 모든 이제 단말기 컴퓨터들이 싹 다 이 단말기랑 서로서로 다 연결이 돼 있다고요. 그래서 노드의 이제 연결성이 제일 높은 게 우리 망형이라는 이 아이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컴퓨터랑 얘랑 이제 둘이서 이제 통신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서로서로 이제 직접 연결된 그 통신회선이 있죠. 이 통신회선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 돼요. 또 얘랑 이제 얘랑 이제 뭔가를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거예요. 그때도 이 단말기랑 이 단말기랑 직접 이제 연결된 그 통신회선이 따로 있죠. 그래서 이 선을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어떤 노드랑 이제 통신을 하든 전부 다 직접 이제 연결된 그 선이 있기 때문에 그 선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서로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데이터 전송 속도가 제일 빨라요. 제일 빠르고 신뢰성이 제일 우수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통신회선에 만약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다른 통신회선을 통해서도 우리가 이제 서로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특정 장애가 생겼을 때 우회 통신이 이제 가능한 게 우리 망형이라는 이 아이입니다. 대신에 얘는 이제 통신회선을 모든 이제 단말기, 모든 컴퓨터랑 싹 다 이제 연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통신회선이 그만큼 이제 많이 들어가죠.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구축 비용도 많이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망형이라는 거는 많은 단말 장치로부터 많은 양의 이제 통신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가장 유리한 게 우리 망형이고요. 이런 망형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공중 데이터 망에서 이제 사용이 된다. 그렇게 나왔죠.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공중 데이터 망하고 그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망이 우리의 공중 데이터 망이 있고요. 우리의 공중 전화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의 공중 전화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집집마다 전부 다 이제 전화를 전부 다 이제 설치할 수가 있죠. 그렇게 집을 처음에 이제 지을 때부터 시작해서 모든 각각의 집집들마다 전화기를 전부 다 이제 설치할 수 있게끔 우리 선 꽂을 수 있는 그 포트가 전부 다 집집마다 다 들어가 있다고요. 그렇게 모든 집집들을 전부 다 이제 그렇게 전화 통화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그 망을 우리가 이제 공중 전화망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그리고 우리 공중 데이터 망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인터넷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면 돼요. 우리 인터넷 제공해주는 업체가 뭐 SK다, KT다, 아니면 우리 뭐 LG다, 아니면 각각 이제 지역들마다 통신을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이제 공중 데이터 통신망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망형이 그런 이제 공중 데이터 통신망에서 이제 주로 사용이 되고, 그때 이제 통신회선의 총 경로가 가장 긴 게 우리 망형이라는 그 아이요. 그리고 얘는 이제 어떤 특정 통신회선에 만약에 이제 장애가 발생했다. 장애가 발생해도 상관이 없죠. 왜? 경로가 찾아갈 수 있는 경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다른 경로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부 다 이제 전송을 시킬 수가 있다고요.
그때 이 망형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하나의 이제 통신망을 이제 구성할 때 그때 이제 단말기 컴퓨터가 이제 몇 개냐에 따라서 이런 통신회선이 엄청나게 필요하죠. 그래서 얘는 이제 모든 노드를 망형으로 이제 연결을 했을 때 그때 이제 통신회선이 몇 개가 필요하냐, 아니면 포트가 이제 몇 개가 필요하냐, 그런 것들을 이제 시험 문제에서 물어볼 수도 있다고요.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뭐 회선이 이제 몇 개 필요하냐 그렇게 물어보면 이 통신회선 얘네들 각각 이제 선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포트가 필요하냐, 몇 개 이제 포트가 필요하냐라고 물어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포트라는 게 뭘 얘기하냐, 그냥 선 꽂는 그 구멍을 보고 우리가 이제 포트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우리가 스마트폰 같은 거 이제 충전할 때도 선을 꽂을 수 있는 그 구멍이 있죠. 그 구멍 보고 우리가 이제 포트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쓰는 멀티탭 있죠? 우리 전기 코드 이제 여러 개 꽂아서 쓰는 거. 그렇게 이제 코드를 이제 꽂을 수 있는 그런 구멍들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보고 우리가 이제 포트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컴퓨터를 기준으로 봤을 때 그때 이 컴퓨터에는 이제 포트가 몇 개가 필요하냐? 얘는 이 컴퓨터랑도 이제 연결해야죠. 얘랑도 이제 연결해야 되고, 얘랑도 이제 연결해야 되고, 얘랑도 이제 연결해야 되고, 얘랑도 이제 연결해 줘야 돼요. 그러면 이 컴퓨터에는 지금 현재 포트가 총 몇 개가 필요하다? 5개가 필요하다. 5개가 있어야 5개 선을 이용해서 이런 각각의 이제 단말 장치들이랑 서로서로 이제 연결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 그때 이제 노드가 총 6개, 6개 이제 노드가 이제 있는 거고요. 그때 이 노드당, 각각의 이제 하나의 노드당 우리 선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몇 개가 필요하다? 5개가 필요하다. 그때 이런 이제 포트를 구하는, 포트의 개수를 구하는 그 공식이 있다고요. 그 공식이 n-1개요. 그래서 각각의 이제 노드당 n-1개 이제 포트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노드의 개수가 지금 6개라 그랬으니까 6을 우리가 n에다가 대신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6-1 해도 우리 5하고 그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래서 포트의 수는 그냥 n-1개다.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고, 그때 이제 통신회선 이제 몇 개 필요하냐 그렇게 물어보는데, 만약에 이제 단말 장치가 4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렇게 이제 4개가 있을 때 그때 얘네들을 서로서로 전부 다 이제 망형으로 싹 다 이제 연결을 시킬 거예요. 그러면 얘랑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고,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고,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고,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고, 얘랑 얘랑도 이제 연결시키고, 얘랑 얘랑도 이렇게 이제 연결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모든 노드들이 전부 다 이제 각각 다 연결이 됐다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지금 여기 이제 한 개 통신에서 필요하고, 여기도 필요하고, 여기도 이제 필요하고, 여기도 이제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지나가는 이 선도 이제 필요하겠죠. 해서 다섯 번째 선, 여섯 번째 선에서 총 6개의 이제 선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 우리 회선수를 구하는 그 공식이 지금처럼 2분의 nn-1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공식대로 한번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우리 회선수를 구하는 그 공식이 2분의 nn-1인데, 그때 지금 여기에는 몇 개의 노드가 있다? 4개의 노드가 있더라.
그러면 우리 n이라는 거 대신에 요 자리에다가 이제 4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2분의 4, 4-1하고 이렇게 이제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4-1 하게 되면 이제 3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3, 3 곱하기 4, 4 곱하기 3 하게 되면 이제 지금 이제 12가 나올 거고 2분의 12다. 그러면 총 몇 개가 필요하다? 6개가 필요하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해서 우리 이제 노드의 개수가 이제 몇 개가 안 될 때는 지금처럼 내가 실제로 이제 그림을 그려서 선이 몇 개 필요하냐 그걸 이제 따져볼 수 있지만, 만약에 이런 노드가 만약에 20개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거 언제 전부 다 이제 그림 그리고 앉아 있냐고요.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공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예제 문제 좀 보자고요. 예제 문제를 보니까 25개의 노드가 있대요. 이 25개 노드를 망형으로 연결을 하겠대요. 그때 이제 필요한 그 회선수, 그리고 노드당 이제 필요한 그 포트수가 이제 몇 개냐, 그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회선수를 구하는 공식이 따로 있었죠. 그 공식이 2분의 nn-1이었고, 그리고 각각 이제 노드당 필요한 그 포트수를 구하는 그 공식이 n-1이었습니다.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공식이 따로 있다고요. 이런 공식을 알아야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25개 노드다라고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는데 25개 노드를 싹 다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직접 선의 개수를 셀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 n 대신에 이제 25개 노드 그랬으니까 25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해서 25, 우리 25-1 분의 2하고 이렇게 이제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25에서 이제 마이너스 1을 하게 되면 이제 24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5 곱하기 24를 하게 되면 이제 600, 그렇게 이제 나올 거예요. 그러면 2분의 600이다. 그렇게 이제 계산하게 되면 총 몇 개가 필요하다? 우리 300개 이제 회선이 필요하더라. 그 다음에 포트의 개수는 우리 25-1 이렇게 이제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각각의 이제 노드당 몇 개의 포트가 필요하다? 우리 총 24개의 포트가 이제 필요하더라. 그렇게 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돼요. 해서 이런 이제 공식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런 게 이제 우리 망형이요.